설교자의 사명에 대해서 그 박조준 목사님이 목회자들을 위해서 세미나했던 내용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음.
어, 박조준 목사님은 서울대학교 문리과대학 졸업하셨고 장로회 신학대학 신학, 신학원 졸업했고 미국 프린스턴 신학교 대학원 졸업했고 미국 아주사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서울 영은교회, 영락교회, 갈보리교회를 시무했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말씀의 집을 어, 원로 목사가 되신 후에 했었고 분당 갈보리교회 원로 목사고 한국 독립교회 및 선교단체 연합회 초대 회장이고 현재는 세계 지도력 개발 원장. 어, 그래서 목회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나눠보자 이러면서 목회 나눔의 그런 세미나를 계속 그 후배들하고 하고 계시고 천구백삼십사 년 평남 강동에서 출생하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팔십육 세시고 어, 영락교회에서 계시다가 갈보리교회 개척하면서 장로 없는 교회를 만들겠다고 해가지고 장로 없는 교회의 그런 특색을 이렇게 해서 에, 원래 장로교 목사인데 이제 장, 그 독립교회로 가서 장로 없는 교회니까 뭐 침례교 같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분당의 갈보리교회. 그 후임으로서는 이필재 목사님이 여기 미국에서 목회하던 목사님이 엘에이에서 목회, 목회하시던 목사님이 가셨고, 어, 그분도 이제 은퇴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임이 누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지금 설교자의 사명에 대해서 이분이 그 어, 세미나를 하셨는데 뭐 그냥 내용 자체가 다 설교 같은 느낌이 들어요. 목회자들한테 설교하는 내용, 뭐 평이한 평이한 그 어, 세미나고 또 자신이 그 목회하면서 느꼈던 거 뭐 이런 것을 좀 나눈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 목회자들이 그 도전받고 있는 게 있다. 아, 이 목회자들의 도전이라는 것 자체는 뭐 또 목회의 문제점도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는 황금 만능주의의 도전을 받고 있다. 우리가 자본주의의 사회에 살면서 어, 그 목회에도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목사들이 만나면은 교회 예산이 얼마냐, 교인이 몇 명이냐, 생활비를 얼마나 받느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대화를 많이 나눈다는, 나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아이들까지도 그 한국에는 아파트 사는데 내, 내 집이 몇 평이냐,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아이들도 막 따지고 그런대요. 제가 군목으로 있을 때 그, 어, 장교들 가족들 이렇게 쭉 있는데 그 아이들이 내 아버지는 중령이다, 대령이다, 뭐 소위다, <laughs> 뭐 그런 계급 가지고 얘기하는 거 보고 어, 군대 사회 속에서 그런 걸 느꼈는데, 지금 한국의 아파트가 어, 그 아파트가 그런 그런 문제들이 된다. 어, 그리고 심지어는 어, 그 강남에 있는 어느, 제가 한국에서 목회할 때 들었던 얘기인데, 구제, 그, 그 학교, 학교 어린아이, 초등학교에서 구제 대상이 누구냐면은 그 당시에 포니, 현대 포니차 타고 다니는 그 가정이 구제 대상이래요. <laughs> 다 이제 외제차 타고 다니는데 현대 포니차, 그때 포니차가 많이 유행했었는데 이제 그 정도의 자본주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새신자가 자신이 그 경험한 것 중에는 어, 심방 여전사가 어, 요즘에는 구제 대상 새신자들이 너무 많이 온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면서 어, 야단을 쳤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라든지 또 우리 목회자가 같이 중심이 그런 어떤 그런 부의 그런 재산에 이, 이, 그 근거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했고, 두 번째 도전은 권력의 도전인데, 에, 그 상대적으로 그런 어, 이제 권력에 대해서 아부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청와대를 갔다 왔다 뭐 그런 거 자랑하고, 뭐 가난한 집에 방문하는 거, 어, 그 환자의 신, 환자 가정을 심방하는 것, 이런 거보다는 뭐 권력자들에 대해서 만나는 것을 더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아부하는 것이 된다. 최근에도 뭐 그, 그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 목사님이 뭐 국가정보원장 박지원 씨가 그 교회에 왔는데 뭐 그냥 아부성 발언을 하고 칭찬을 하고 이런 것들 가지고 말이 좀 많았죠. 나중에는 뭐 이분이 사과, 사과하긴 했지만은 너무 그렇게 목회자가 아부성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국가조찬기도회 설교할 때도 그 설교 듣고 저도 그냥 너무 그 대통령한테 아부하는 것 같은 그런 설교를 했다. 그런 생각도 저도 들고 했는데, 이 권력의 도전, 그 권력의 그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 선진국보다도 선진국에도 있을 수 있고 뭐 더 후진국이나 이런 데가 더 많겠죠. 세 번째는 자기 중심주의의 도전이다. 그러면서 디모데후서 삼 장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 디모데후서 삼 장은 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하면서 타락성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기 극단적인 개인주의로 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신앙도 기복적인 신앙으로 나가기 쉽고 또 개인 위주로 되니까 결국은 십자가 없는, 희생과 헌신이 없는 그런, 그런 기독교가 된다는 거죠. 패역한 것이 된다. 그래서 자기 그 착각에 빠지는 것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질문들, 어, 그런 이제 도전들을 받고 있다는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목회자는 파수꾼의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겔서 삼 장 십육 절에 어, 그 에스겔이 민족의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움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어, 어, 그 파수꾼으로, 파수꾼은 어, 이제 싸우는 자가 아니지만 어, 그 파, 파수꾼은 이 아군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항상 지켜야 할 책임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에스겔에게 말한 것처럼 어, 너는 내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내 백성을 깨우치라 하는 것처럼 에스겔이 받은 사명처럼 하나님 말씀 듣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힘써야 된다. 먼저 목회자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 파수, 주파수를 맞춰가지고 라디오가 주파수를 맞춰서 제대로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 맞춰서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시대적으로 잘 해석하고 준비하는 그 말씀을 준-, 묵상하고 설교 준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목회자들이 그런 준비가 되지 많지 않고, 어, 엉뚱하게 다른 데 시간을 많이 보낸다. 이제 그런 지적을 했습니다. 정치적인 것도 그렇고, 어, 그래서 성경을 바로 알고 연구하고 전할, 전해주는 자가 돼야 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의 대사고 하나님의 심부름꾼이고, 그래서 그런 사명을 가지고, 어, 나가야 되는데, 그냥 직업의식, 직업적인 그런 목회자가 돼서는 안 된다. 아, 그리고 절대 겸손한 것 좋지만 비굴해서는 안 되고, 어, 눈치나 돈 있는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대사로서, 사자로서 그렇게 당당하게 살아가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을 깨우치는 거라. 그래서 어, 교인들이 모르는 길을 알려줘야 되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바로잡아줘야 되고, 교회는 사회의 양심이 돼야 되고 목회자는 교회의 양심이 돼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하면서 항상 깨우쳐야 되고 그것을 가르쳐줘야 된다. 천주교와 개신교를 비교하면서 천주교, 요즘에는 뭐, 뭐 다 천주교도 문제가 많던데, 하여튼 예전에 그 천주교가 그런 영향을 많이 했는데 개신교는 그런 면이 부족하다. 그런 얘기를 지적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 목회자와 설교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면서 목회자 자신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항상 그 설교가 믿음에, 믿음에 근거한 설교가 돼야 된다는 거죠. 믿음 있는 지도자와 믿음 없는 지도자는 천양, 전향치차가 있다. 그래서 어, 그 어, 주전자가 물이 끓어서 뚜껑이 움직이는 걸 보고 스티븐스는 증기기관차를 발명했고, 뉴턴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만유인력을 발견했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눈으로 보면 열두 정탐구 같이 그 열 명의 부정적인 그런 사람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믿음의 사람으로, 적극적인 믿음으로 비전을 가지고 그렇게 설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목회자 자신이 자라나야 된다. 성장해야 된다는 거죠. 어, 칼빈은 교회는 목회자만큼 자란다. 그런 말을 이제 칼빈의 말을 전하면서 목회자가 자라야 교인이 자란다는 거죠. 성장해야. 모든 면에서 목회자가 앞장서야 된다. 그래서 어 이제 성경은 하늘의 양식인데 그 성경을 가지고 맛있게 요리를 하면서 온갖 정성을 다해야 된다. 슈바이처 박사가 우물을 파되 한국 우물을 파라 말한 것처럼 계속해서 그런 생수를 길어내는 설교가 돼야 된다. 그런 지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설교자는 아버지로서 설교자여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음, 첫째는 교회 그 어, 존 스토트 박사가 설교자의 자화상이라는 책에서 설교자는 아버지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을 지적하면서 아버지로서의 설교자가 자는 첫째, 교인을 이해하는 설교자다. 그래서 어, 정말 그 내가 치는 양무리들에게 그 상황이 어떤지 그 어, 교인에 대한 상황을 목자가, 목회자가 제일 먼저 안다는 거죠. 아무 누가 와더라도 어, 목회자만큼 알 수는 없다. 그래서 교인을 이해하는 설교자. 두 번째는 온유한 설교자. 어, 그래서 부드러워서 은혜가 되고 존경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전에 저, 어, 제가 어렸을 때 모셨던 그 목사님 한 분 계신데 이분은 굉장히 뭐 엄하게 했어요. 그래서 나는 항상 그 저도 처음 예수 믿을 때인데요. 예수님은 그런 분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그분이 그 목사님이 한 얘기가 뭐냐면 내가 엄하게 해야 예수님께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인간이기 때문에 나는 엄하게 막, 막 야단을 치고 맨날 그렇게. 그래서 목회자가 저런 상인가 이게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닌데 한 면만 너무 강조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의 온유함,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신 그런 나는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닮은 목회자가 되지 않겠냐, 이제 그런 어, 이제 얘기를, 온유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설교가 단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 알아듣기 쉽게 어, 쉬운 설교를 해야 된다. 어, 예수님도 어, 농부에게는 씨 뿌리는 비유로, 음, 어부에게는 뭐 고기 잡는 그런 걸로 뭐 이렇게 해서 아주 단순하고 시, 알아듣기 쉽게 그렇게 설교하셨는데, 어, 그렇게 해야 된다. 너무 어렵게 설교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간절한 설교를 해야 된다. 뜨거워야 된다는 거죠. 정성을 쏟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설득력 있게 설교하는 것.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본이 되는 설교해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 엄청난 말이지만 그 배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만큼, 주님을 따라가는 것만큼 이제 주님을 본받는, 내가 주님을 본받는 것처럼 나도 당신들도 나를 본받으라 그렇게 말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처럼 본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 닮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기도하는 설교자여야 된다. 무엇보다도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설교가 다 된 게 아니고 기도를 통해서 그것이 잘 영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런 뭐 그냥 평이한 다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결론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목회자에게 도전해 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물량주의, 자기중심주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생활로서 그리스도의 대사와
만능주의, 파수꾼의 삶을 감당합시다.
감당합시다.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세로 설교하며 기도에 앞장서고
자신이 본이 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에 따라서 각양각색으로 들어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있습니다. 그렇게 네, 이제 전해 주셨습니다. 예, 제가 어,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 예, 전했습니다.